할렐루야. 인사 한번 다시 하시죠. 까꿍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하십시다. 까꿍 까꿍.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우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가 없는 것처럼 성령이 하시는 일은 말릴 수가 없고요. 성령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저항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데이를 선포하고 나서 가장 비상이 걸린 것이 사단이죠. 마귀죠. 결국은 그 마귀의 저항은 엄청났습니다. 그러나 사단 마귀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음을 우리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저항을 이기고 나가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수많은 저항이 있었지만 오늘 구원데이는 시작되었습니다. 구원데이는 다시 이제 한국 교회와 세계 선교사들과 하나가 되어서 한국이라고 하는 코리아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위상이 드러나는 이 9월에 하나님께서 코리아 구원데이를 통해서 시작과 함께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어져서 내년과 내후년 10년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대는 교회가 방향을 잃었습니다. 동력이 멈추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1만 5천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가나안 신자가 30% 이상 발생했습니다. 기복주의, 세속화, 인본주의로 달려가는 교회들에게 이제는 비상등이 켜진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는 전투적인 교회들이 전투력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전도를 해본 경험이 없는 75%의 성도, 개인 전도에 자신이 없는 90%의 성도가 그 증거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주님의 교회이기에 주님이 붙잡고 계십니다.
현상을 보면은 겁먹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실상을 우리는 붙잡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도록 본질을 잃어버리고 인간 중심의 교회로 달려가는 이 시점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눈물로 쓴 편지를 읽다가 보니까 고린도후서 6장 1절 2절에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렇게 합니다. 다 은혜라고 하는데 헛된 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작년에 제일 많이 불렀던 찬양이 은혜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갚을 줄 알아야 된다고 총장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사람만이 해야 하는 삶의 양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을 통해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낼 것이다 라고 하는 I will, I will, I will, 내가 한다, 내가 한다 7번씩 반복을 해요. 출애굽기 6장에 보면. 그리고 결국은 바보 같고 나약하고 혈기 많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이사야 46장에 보면은 바벨론에게 이스라엘이 포로로 있을 때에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며 그럽니다. 나의 뜻이 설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세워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역사를 통해서 현상을 통해서 현상에 속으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프로그램 속에서 이 세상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코로나에 속으면 안 됩니다. 전쟁에 속으면 안 됩니다. 현상에 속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교회고 주님이 붙잡고 계시는 교회이기 때문에 절대로 교회는 문을 닫지 않습니다. 교회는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생각지도 못했던 고레스를 통해서 결국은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꺼집어내듯이 해방시키듯이 이 시대에 무명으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26년 동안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을 통해서 예심전도 사관학교를 통해서 코로나 기간 속에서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도를 했던 사단법인 예심선교에 속한 예심전도 사관학교와 전국 지부 교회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는 쓰여질 것이라는 확신과 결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작년에 코로나 기간 중에 가장 많이 부른 노래가 은혜였는데 바울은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노래만 한다고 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자는 구원의 날을 선포하는 데까지 가야 되는 것이 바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노래로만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기도 합니다. 지식은 많습니다. 신학도 있습니다. 성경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삶이 따르지 않기 때문에, 실천이 없기 때문에, 액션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다시 한번 중세시대의 종교개혁의 시대가 있었다고 그러면은 이 시대에 한국 교회와 세계 교회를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는 구심점이요, 플랫폼이요, 하나님이 주신 강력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데이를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결국은 이 구원데이는 구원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구원 아니겠습니까? 구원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구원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께 묻습니다. 구원이 뭐냐고 묻습니다. 그 예수님의 대답은 구원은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혈육을 통해서 땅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구원은 성령으로 난 자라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난 자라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난 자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부모로부터 왔기 때문에 부모와 가까웠습니다. 부모와 같이 삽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육신으로도 태어났지만 예수 믿는 것은, 구원받은 것은 하늘로부터 왔기 때문에, 성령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성령과 함께하는 삶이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것이 구원받은 자입니다. 그 성령을 바람으로 표현합니다. 그 바람이 임의로 분다고 그랬습니다. 그 바람이 가는 방향이 있습니다. 바람이 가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성령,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를 증거해야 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예수를 증거하지 못하는 사람이 몇 프로라고요? 70%. 전도해보지 못한 경험, 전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70%. 그 다음에 개인 전도를 하라고 그러면은 90%는 개인 전도에 대한 자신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오니까 교회가 무너지는 겁니다. 교회가 문을 닫는 겁니다. 아까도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바이러스가 강해지면은 백신을 높이면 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 백신을 높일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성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성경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 보면은요, 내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 나는 다른 것으로 하지 아니했다 그럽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하도 목사님들께서 전도에 대한 부담을 가지고 계시기에 기독교 출판사를 경영하다가 목사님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전도를 잘할 수 있을까? 제가 뛰어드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발로 뛰면서 현장에서 전도 메시지를 성령께서 터치하면서 나오면서 정리하면서 이것이 메시지가 됐습니다. 쉬운 메시지가 됐습니다.
사람이 잠을 자면은 꿈의 세계가 있는 것처럼 죽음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의 세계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미국에 가려면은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타야 천국에 갈 수 있지만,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타야 미국을 갈 수 있지만, 천국 가려면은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 가기 때문에 예수님은 꼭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선택 과목이 아닙니다. 이런 수십 개의 메시지를 정리해서 신학적으로, 목회적으로, 훈련적으로 만든 것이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입니다. 전도를 해서 만들어 놓고 보니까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도 훈련을 제일 잘 시키는 학교가 사관학교 아닙니까? 그래서 예심전도 사관학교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예심전도 사관학교를 통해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이 훈련을 받고 전도로부터 자유해지기 시작을 했고, 문제는 훈련을 받고 나서 나가서 해보라 그랬더니 잘 안 되는 거예요. 깨달았어요. 아하, 이것이 동력이 계속적으로 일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예심전도 사관학교는 입학은 있지만 졸업은 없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예심전도 사관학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같이 동력을 받고 힘을 얻어서 나가서 전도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주시기 시작을 하신 것입니다. 자석이 가면은 쇠붙이가 달라붙듯이 하나님께서 이 훈련을 받고 이 무장을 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나가서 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했고 체험했고 지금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성령의 나타남입니다. 인간적인 지혜로 하면은 성령의 나타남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 아까 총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할렐루야. 이제 예수로 사는 모든 훈련을 다시 시킬 수 있는 하야통삼이라고 하는 성경 통독, 정독, 심도, 암송, 이 설교까지 아주 한 권의 책으로 융합시켜서 스마트폰과 같이 만들어 놓은 교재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야통삼입니다. 이 하야통삼이 개발되면서 자신을 얻은 겁니다. 이제는 바꿀 수 있다. 이제는 한국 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 이제는 수많은 선교사들과 함께 세계의 수많은 영혼을 건져낼 수 있다. 이 확신이 저에게 들어간 것이죠.
지금도 다른 분들은 초청을 못했습니다. 자리가 협소해서 지금 의정부 지부, 수원 지부, 그 다음에 안산 지부, 또 용인 지부만 본부하고 참석을 했는데요. 지방은 지금 전부 다 모여서 함께 실시간으로 참여를 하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그 중요한 솔루션 두 개를 개발을 하게 됐는데, 하나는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이었고 하나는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을 훈련시키는 예심전도사관학교였고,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의도대로 정확하게 설교하고 그 말씀을 정확하게 통독하고 정독하고 심독해서 그 하나님의 의도가 깨달아지면서 말씀을 보면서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는데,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것이 뭐냐, 좋아하는 것이 뭐냐, 만들고자 하는 것이 뭐냐, 천국입니다. 아파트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 집 살면 천국같이 살 수 있다, 이게 광고입니다. 심지어는 술 장사 광고도 이 술 먹으면 천국 된다, 이거예요. 다 천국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천국은 가짜예요. 진짜 천국은 예수로 충만할 때 천국을 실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으로 난 자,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진짜 천국이 이거다. 가정 천국 이룰 수 있고 심령 천국 이룰 수 있고, 이 천국을 실감하는 자만이 천국을 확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을 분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앞으로 교회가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 구원대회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하자고 하는 대로 따라오는 교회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기대합니다. 구원대회를 통해서 50명이 출석하는 교회는 50명이 1년 내에 등록하는 역사들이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 성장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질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본질을 회복할 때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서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구원대를 진행하면서 우리 교회는 너무나도 엄청난 대가를 치루었습니다. 나의 전부였던 사모가 먼저 천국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장례식을 치르면서 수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이 사모의 죽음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저는 구원대의 총사령관으로 앞으로 수많은 교회들과 선교사들과 함께 일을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계획하고 지금 이 일을 추진하는 중에 있습니다.
저의 사모는 저의 전부였습니다. 사모의 빈자리는 지금도 엄청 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 생명의 중요성을 이론으로 알게 하지 않고 지식으로 알게 하지 않고 그 한 생명의 중요성을 천국에 가는 사모를 통해서 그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영혼이 나 개인적으로 사모와 똑같은 나와 전부인 그 영혼들이 죽어가는데 그 영혼을 살려야 되지 않겠나, 그것을 실감하게 됐습니다. 아, 구원대의 밀알이었군요. 구원대의 씨앗이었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담대함이 왔습니다. 확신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정말로 저는 기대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저희는 확실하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본래는 이 일도 이 사역 구원데이에 대한 재정도 다른 곳에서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것이 펑크가 났습니다. 그런데 사모가 가면서 조의금 두는 게 있습니다. 이 조의금으로 이 행사를 치는 겁니다. 12명 전도 못하면 조의금 회수! 12명 전도 못한 것 같습니다. 이 조의금이 이렇게 쓰여질 줄은 몰랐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교회의 후임으로 저희 사위를 생각하고 당회에서 플랜을 세웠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식이 부모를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땅으로 사위 목사를 출발시키고 이제 순수하게 하나님이 짜주는 스케줄과 프로그램으로 인적 자원으로 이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우리가 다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떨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해 보면서 구원대회를 통한 성령의 태풍은 이 시대에 한국 교회를 향한 놀라운 일들이 진행될 것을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한국교회 여러분, 교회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며 하나님의 성취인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교회들이여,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잘 됩니다. 우리는 더 잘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교회여, 영원하라. 할렐루야.